안녕하세요. 유니쌤입니다. 여러분, 신난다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세요? I'm exciting. I'm excited. 알맞은 표현은 I am excited입니다. 사람의 감정은 보통 끝부분이 ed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러면 exciting은 언제 사용하면 될까요? 끝부분이 ing로 끝날 때는 내가 excited 하게 만든 원인에 대해서 설명할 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This game is so exciting. This game is so exciting. So we are excited. We are excited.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심심하다, 지루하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I'm boring. I'm bored. I'm bored. 이게 맞는 표현이 되겠죠? I'm boring 이라고 하게 되면은 내가 그 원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난 재미없는 사람이야의 의미가 돼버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is movie was so boring. So I'm bored. I'm bored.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끝부분이 ed로 끝나는 여러 가지 표현 몇 개 더 배워볼게요. I'm scared. I'm scared of the movie. I'm scared of the movie. I'm disappointed. I'm disappointed with you. 오늘 배워볼 표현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